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세모닝콜로 일어나는 여자 경매 매니저 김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저희 교육생 분 중에서 네, 지금 이제 얼굴이 안 나오곤 있지만 <laughs> 예, 남자분이시고 예, 얼마 전에 낙찰을 받으셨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좀 여러분들하고 좀 공유하고 싶어서 좀 모셨습니다.
네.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축하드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얼마 전에 낙찰을 받았는데 그 소식을 저한테 먼저 전해주셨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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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음, 음.
너무 기뻤어요.
네, 저도 기뻤습니다.
예. 네네.
네.
어디 물건을 받으셨죠?
저기 인천 서구 마전동 그 동아아파트 물건입니다.
음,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를 받으셨어요.
네, 네, 네.
예. 그, 얼마, 감정가가 얼마였고, 얼마에 낙찰을 받으셨어요?
감정가가 일억 구천팔백이었고요.
음, 유찰된 거?
저희가, 저희가 일 차 유찰됐고, 그 다음에 제가 아홉 명 입찰했는데, 그 일억 육천오백십일만 천 원까지 썼습니다.
예. 예, 예. 음.
네.
아, 그러셨어요.
그 이 위하고는, 어, 이 위가 일억 오천육백이십.
어. 그러면 얼마 차이죠?
거의 한 구백만 원 차이죠.
어, 많이 났는데.
네.
예, 괜찮으신가요?
좀 속이 쓰리죠. <laughs> 제가, 제가 원래 했던 거는 그거보다 좀 낮았는데 일억 육천 밑이었는데 그 가격으로 써도 충분히 됐었을 건데 제가 그거보다 오백만 원 더 쓰는 바람에 지금은 조금 그런데 그래도 수익이 한 천오백만 원 이상은 되더라고요.
아, 네. 아, 예, 예. 어, 어, 시세 차익으로요.
네, 네, 시세 차익으로.
네, 예.
네.
어쨌든 그 차순위 하신 분은 더 쓰리겠죠, 마음이. 그죠? 그쵸?
그렇죠, 그렇죠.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쓴 거야?
네, 네.
막 이렇게.
네, 그랬겠죠.
정말, 어, 택, 나는 택도 없는 금액이야 하고 아마 그날 소주를 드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네, 네, 네. 그랬, 그렇죠.
예.
저도 다른 그, 그 입찰물건 볼 때, 예, 폐찰 경험이 여러 번 있었는데, 저도 이렇게 보면 제가 적정가를 조- 시세조사를 해가지고 적정가를 이렇게 썼는데도 그거보다 한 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상 더 쓰더라고요.
어, 폐찰의 경험이 있었잖아요. 그죠? 예. 음, 음. 네, 그쵸.
일, 위 가.
예. 그럴 때 어떻게 심정이 어떠셨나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아, 뭐 엄청 쓰렸죠.
네, 엄청 쓰렸죠.
엄, 네, 시세조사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부동산 여기저기 조사도 하고, 그다음에 제가 나름대로, 어, 현장 임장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그 떨어지니까 이거는 내 물건이다 그러고 열심히 하고 했는데 떨어지니까 엄청 속이 쓰렸죠.
예. 음, 음, 네네. 음, 네. 음, 너 엄청 쓰리셔서 그때 좀, 좀 멘탈이 흔들리셨다고.
네, 네. 멘탈이 많이 흔들려서요.
<laughs>
처음에 한 보름 이상 여기 여기 우리 그 베프 교육장에도 안 나오고 그냥 저 혼자 예, 방황하고 방황하는 와중에 또 월세 모닝콜 또 그 이 유튜브도 보고 다시 이제 그 내 제 마음을 추스려 가지고 다시 또 어 그렇게 해서 입찰을 해- 해서 낙찰 낙찰이 낙찰이 됐습니다.
음, 네. 예, 방황을 하셨어요. 음, 나중에? 예. 예. 음, 그쵸. 예. 음, 네. 어. 예.
네.
이제 그때 그 방황을 하실 때 예, 저한테 또 전화를 주셨어요.
네. 어, 그랬죠, 그랬죠.
그죠?
어떻게 쓰면 좋겠냐고. <laughs> 저 못하겠다고 이렇게 도저히.
예, 어, 예, 막 이렇게 좀 앙탈도 부리시고 <laughs> 그러셨죠.
네. 네, 그랬죠.
예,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조언을 좀 해드렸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죠? 예, 이거를 꾸준히 하, 해야 되잖아요. 저희가 꾸준히 하려고 하고 지금 이 한, 하나만, 물건 하나만 당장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기간은 앞으로도 계속, 예, 올, 올 경험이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십 년 이상, 이십 년까지도, 네.
그죠? 예, 십 년 이상 평생, 예, 계속, 예.
평생, 네.
어, 근데 지금 이제 첫, 처음으로 폐찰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겪는데, 물론 힘든 마음은 알지만 마음을 잘 추스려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음. 네, 네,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동영상 많이 보시고 유튜브 많이 보시고 물건 많이 보시고 거기에 집중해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많이 보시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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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렇죠? 왜냐하면 본인이 조사한 것대로 본인이 조사한 것을 근거로 해서 입찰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어, 어쩔 수가 없죠.
그렇죠.
예.
음, 제가 보니까 제가 아무리 적정 가격을 쓰고 수익을 얼마 이렇게 되겠다, 되겠다 이렇게 하더라도 상대편 다른 그, 그, 그분들이 저보다 높은 가격에 이렇게 써버리면 그건 그냥 끝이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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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거는 제, 저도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계속. 그렇죠. 어떻게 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쵸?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교육 과정에서 어떻게 하죠?
네.
시세 조사하는 것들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많이 훈련을 하잖아요.
음.
그죠?
네네네네.
예, 그 과정에서도 많은 걸 또 배우게 되고.
그렇죠. 그렇죠. 많이 배웠죠.
<laughs> 그리고 폐찰하시면서도 또 배우신 게 많지 않으셨어요?
음. 오, 많죠. 제가 법원에 가서 폐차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많고 막 이렇게 하더라도 그 폐차를 하면서 그게 이제 경험이 되더라고요.
예, 분명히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제가 다섯 번째 됐거든요.
맞아요. 음, 두 번? 음, <laughs> 예, 음, 음.
어, 근데 한 두 달 조금 남짓 만에 그렇게 됐는데 사실 옛날처럼 하면 일 대일 피티를 했어야 되는데 안 했습니다. 그냥 제가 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죠. 그, 그래서 조금 힘드셨던 부분이 있으셨다고, 그때.
네, 그래가지고 됐죠. 예, 마음도 많이 힘들었고요.
<laughs> 네.
중간에 떨어, 열심히 해서 떨어지니까 이걸 멘탈이 붕괴가 되더라고요.
어, 어. 예, 그때 막 단체반 수업을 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일 대일 피티 수업을 받으시겠다고 <laughs> 하신, 하시고, 그죠?
네, 그렇죠. 네네네네네. 네네네, 그랬죠.
예. <laughs> 맞아요. 그래도 어쨌든 해냈잖아요.
네.
음.
네, 그럼요. 잘 됐죠.
예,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또 꾸준히 하면 결국 해낸다.
음, 음, 되더라고요.
예, 결국 해낸다.
결국 되더라고요.
예, 제가 항상 결국, 결국 해내니까 그냥 걱정하지 말고 그냥 하세요.
네. 음, 너무 좋더라고요.
라고 하, 하잖아요. 그죠?
네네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게 이제 누가 먼저 떨어지느냐, 이게 낙찰이 되느냐의 문제지 결국은 돼요.
음, 음.
예, 결국은 되고 나중에는 앞으로도 이제 계속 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결국 되더라고요. 그렇죠.
이거, 이 경매를 통해서 지금 뭐 경제적인 자유로 계속 지금 가고 있을 거, 가고 있는 중이고 앞으로도 계속 갈 거지만, 예, 가는 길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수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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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쉽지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지금 낙찰을 받으셨지만 낙찰을 받고 나서도 또 어떤 고민과 걱정거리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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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분명히. 왜? 처음 해보는 거니까. 그죠?
네, 그렇죠. 대출도 그렇고, 명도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그런 다음에 수리도 그렇고, 네, 그렇죠.
네, 예. 어, 임대가 잘 안 나가면 어떡하지? 막 여러 가지, 그죠?
그, 그런 것 때문에 좀 걱정은 되는데, 우리 그, 우리 김세현 매니저님하고 같이 상의하고 같이 저기 하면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laughs> 예, 요것도 어떻게 해서든 거쳐야 되는 과정이죠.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잘하실 것 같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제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폐찰과 낙찰이 계속 반복이 돼요.
감사합니다.
예, 저도 이거는 뭐 저라고 다 백 퍼센트 낙찰 이거는 절대 아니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어, 그것들이 쌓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게 굳은 살처럼 그냥 익숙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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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폐찰이 돼도, 예, 예전에는 너무 괴롭고 막 처음 시작할 때 너무 괴롭고 세상을 다 잃은 느낌, 난 안 되나 봐, 뭐 이렇게 좌절하지만 이것들이 굳은 살처럼 돼서 폐찰이 되면 그냥 깔끔하게 이건 내 게 아니야.
그렇죠. 음, 음, 음,
어, 왜 나는 더 이상 내가 이 물건으로 이 정도의 수익을 낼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갔기 때문이죠.
음. 그렇죠.
예, 그런 확신이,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면은 나중에 이제 그 별거 아니에요. 뭐 다른 거 보면 되지 뭐.
그렇죠.
예.
이게 떨어져도 제가 떨어졌어도 다음 건이 있었거든요.
음.
계속 해- 조사해 놓은 게 있어서 많더라고요.
네, 물건은 많아요. <laughs> 물건은 많아요.
제가 했으면 또 다음 게 됐더라고요.
응.
보니까 제가 예상해 놓은 가격이 있었거든요.
그럼요. 예, 예. 예, 맞아요.
이게 떨어졌어도 만약에 그 다음 게 또 됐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물건 검색은 꾸준히 하셔야 된다라는 거, 앞으로도.
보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
예, 습관처럼.
계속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계속 이렇게 떨어지면 계속 그 조건으로 해서 해놓고 그러다 보면 언젠간 낙찰이 되더라고요.
음. 음. 네. 네.
네.
아, 아무튼 제가 너무 기뻐요.
네.
예, 또 중간중간에 많이 힘든 것들을 제가 알았기 때문에, 예.
네. 저도 기쁩니다. 네. 전화로 많이 제가 조언을 구했죠. <laughs> 멘탈도 잡고요.
<laughs> 예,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이 경매나 이런 재테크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예, 마인드의 문제예요.
덕분에. 네. 음. 아, 그런 것 같습니다.
마인드. 예, 모든 것을 자기가 책임져야 하고 자기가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거기에 대한 결과 또한, 예, 본인의 결과이기 때문에 마인드 게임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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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마음 단단히 잡수시라고. <laughs> 제가, 그렇죠.
그렇죠. 단단히 먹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단단히 먹어야 됩니다. 예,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 이 내면 속에서는 굉장히 저는 단단함이 있어요.
네. 네. 음. 아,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음, 그죠? 예.
제가 동영상 보면서도 많이 느꼈습니다.
응, 응. 예, 그리고 저도, 아, 감사합니다.
제일 많이 보는 동영상입니다. 네. 좋아요 많이 많이 눌렀어요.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좀 뵙고 하잖아요.
네.
그죠? 음, 뵙고 뭐 궁금한 것도 여쭤보시고 하는데, 예, 앞으로 꾸준히 잘 하셨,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로. 예, 이, 이, 이번 것들이 많이 경험이 되셨을 거예요.
네. 음, 음, 네, 많이 됐어요.
음, 네.
네.
그리고, 어, 앞으로 이제 또 지금 해, 교육생님처럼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도 계실 수 있고, 또는 두려워서 이렇게 경매라는 재테크를 하고는 싶은데 아직 발도 못 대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음, 음,
예, 그런 분들한테 용기 있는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도 그랬습니다.
음.
처음엔 그 성격도 내성적이고, 그 다음에 뭐, 그 꼼꼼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일 년, 이 년, 삼 년 후에 해야지, 뭐 오 년 후에 해야지, 어, 여기 배포 올 때도, 처음에 올 때도 저희가 그 작년부터 전화해가지고 언제 할까, 언제 할까, 다음에 하지, 그래도 이렇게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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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년. 음. 음.
걱정도 많았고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막상 와보니까 그걸 듣고 와보니까 실전으로 배우니까 아, 이게 이거구나, 이거구나 하는 거를 금방 알았습니다.
음. 네. 예. 음. 네. 음. 예.
경매가 결코 어려운 것은 아니고 어, 보통 사람들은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 하는데 배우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음. 음. 네, 배우.
직접 부딪히시면 바로 될 겁니다.
네. 예, 마,
저도 어, 다른 분들보다 좀 늦었지만 두 달 이상 걸렸지만 그래도 꾸준히 하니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두 달 이상 걸린 게 그렇게 오래 걸린 건 또 아니에요, 사실은.
중간에. 아, 아니에요? 아, 저는 많이 걸렸다는 생각했는데.
예.
<laughs> 네.
<laughs> 예, 원, 워낙 이제 빨리 받으시는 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예, 그렇게 적당하게 잘 받으신 거예요.
네. 네네네네네. 네. 아, 적당한 차이에, 네, 감사합니다.
그럼요. 예, 그리고 꾸준하게 차근차근히 하셨잖아요.
음. 네, 그랬죠.
중요한 건.
네.
차근차근히 하셨기 때문에, 예, 절대 늦으신 게 아니죠.
네. 네. 꼼꼼하게 시세조사하고, 그다음에 현장조사하고, 어, 매니저님 말씀들 잘 듣고, 자기 멘탈이 무너지거나 하면 항상 도움을 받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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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움을 받고, 그 다음에 다시 꿋꿋하게 일어나서 계속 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어, 낙찰 받게 됩니다.
그렇죠. 음, 음, 음.
네.
네, 결국 하게, 하시게 되, 되셨듯이.
네, 그렇죠. 제가 그렇게 경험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거, 하시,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예, 경험을 하셨으니까. 예, 예.
네.
한번 하고 나니까 또 그렇게 딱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죠.
음. 어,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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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좀 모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 이제 대출 뭐 명도, 명도도 지금 진행 중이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예, 진행 중이시고, 지금 잘 되고 계시나요?
네. 대출도 지금 이제 잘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 알아보고 있어요.
지금.
예, 명도는요?
네.
지금 하고, 어떻게,
명도는 아직 이제 그 다음 주에, 다음 주에 그 이제 허가가 나니까, 법원에서 나니까 그게 있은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예, 진행을 하려고 그러죠.
네. 음, 음, 진행을 하려고 하시나요? 네.
네.
그 전에 하셔도 돼요.
오늘도, 오늘도 하고 올라오고 그럽니다.
네, 뭐 빨리 좀 진행하셔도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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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예, 꾸준하게 좋은 결과 제가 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앞으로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화이팅!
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교육생분의, 어, 솔직한 이야기를 좀 제가 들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모셨고요.
네. 네. 네.
이렇게 또 유튜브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 교육생분처럼 이런 주인공이 되실 수 있어요.
음.
예, 용기 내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열정과 꿈 마음에 꼭 담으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자, 우리 인사 같이 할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월세 모닝콜 할게요.
네. 어. 네. 네.
자, 하나, 둘, 셋. 월세 모닝콜.
월세모닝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